깊어가는 늦가을 인사동의 따뜻한 예술 공간 갤러리 인덱스에서 조용하지만 특별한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그림과 사진, 서로 다른 두 예술의 언어가 한자리에 만나 하나의 인생을 그리고 부부의 시간을 노래합니다. 회화와 사진이라는 서로 다른 예술의 언어로 남편과 함께 부부 소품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전업 작가로 평생 그림에 전념해왔고 남편은 생업에 몸담아 오다 은퇴 후 이십여 년간 문화유산 보존 활동을 하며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남편과 나란히 전시를 연다는 사실이 제게는 특별한 감회로 다가옵니다. 제가 그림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칠십 년이 넘었습니다. 자연과 주변 풍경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며 아름다움 속에 깃든 감동을 화폭에 담고자 노력해왔습니다. 그림은 제게 자연과의 대화이자 마음의 기록이었습니다. 황혼기에 접어든 지금, 그동안 열었던 여덟 번의 개인전 작품 대부분을 미국 유타주의 수마에 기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대규모 개인전이라기보다 소품을 중심으로 한 조촐한 나눔의 자리입니다. 마침 남편이 일본의 역사도시 교토와 나라라는 사진집을 출간하게 되어 그의 작품과 함께 전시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각자의 길에서 쌓아온 예술의 발자취를 이제 한 공간에서 나누게 되어 더없이 뜻깊습니다. 작은 작품들이지만 그 안에 담긴 시간과 마음을 함께 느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